탱커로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루시우냐?
어. <laughs>
화이팅. 동상에서 할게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라인 채워놨다.
나이스 수면 깨웠어요. 주방 빠진 것 같고.
주방 있어요.
자리야, 자주방 다 빠짐.
라인 보자.
기둘 기둘.
왼쪽 야타. 빠지고.
그냥 준하 힐 밴.
나이스 힐 밴.
기둘 기둘.
자리 보자. 다른 셀방 가서.
자방 뺐어, 자방 뺀 거.
존나 조졌어요.
자리 케어줘.
왼쪽? 나이스. 얘네 야타커.
애들 다 개피다. 이렇게?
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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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없어. 나사 나사.
우리 자리야, 자야? 라인 필인데, 라인. 나이스.
라이피 라이커 라이커.
디바 케어줘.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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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이속.
디바 케어줘.
이속, 컴온. 이속, 컴온, 자리야, 자리야,
어, 자자까지 보자, 자자까지 보자.
차려, 차려 보자, 차려 보자, 차려 보자.
컴온, 자리야, 컴온. 나이스.
잘할거 잘할거. 디바피 디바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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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까비.
뺄게.
까비.
수면, 수면 좀 빠지.
오케이.
뺄게.
어우 살려주세요. 어우 살려주세요. 어우.
내가 받을게.
이거 그냥 계속 동상?
땡큐 땡큐.
동상에서 계속 할게.
망했어요. 바탕 먼저 박아도 될까요?
네네.
네네, 먼저.
자탄의 뽕라인.
네.
야답해.
나이스.
묶었어요.
힐 먹는 중, 힐 먹는 중.
어, 킬 안 나오네.
라인 힐 밴.
라인베 라인베.
나, 나이스.
나이스. 라인 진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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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디바 채워놓고.
필. 라인 진짜 필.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아, 미안, 디바 깨웠다. 미안.
어.
까비.
야, 왼쪽 자리야, 왼쪽
차려,
왼쪽 자리, 왼쪽
자리야.
차려, 차려 보자, 차려 보자.
자리 혼자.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라인 힐 밴.
나이스. 따, 따라가요.
루시우까지 짤, 루시우까지 짤. 이속 없어요. 안 왔다.
디바가.
뺄게, 뺄게요.
나이스.
네. 아, 살려주세요.
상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망치 있고.
자, 공파밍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선초월.
아나 싸가지 없는 게 개핀데?
화강 두 명.
어, 방.
밀어도 될 거나 한번?
자방 빠지고.
자, 방벽을 갈아봅시다.
왼쪽 야타.
다 같이.
망치 오겠는데?
망치 봤어요, 이거?
오케이.
나이스 초월.
그냥 막았어? 진짜 제요?
나이스.
나 살았다, 나이스.
라인 보실?
루시우.
아, 얘네
루시우 짤, 루시우.
차려, 차려, 뒤 차려.
초월, 얘네 초월.
호텔방에.
우리 라인 힐 밴.
힐벤이야, 우리 라인 힐벤이야. 천천히 해봐. 묶었어, 묶었어. 와봐, 와봐.
호텔에 자리야? 나 이속.
우리, 우리 하나 뒤져가요.
나, 이, 나 heal up이야.
오케이.
라인 보실?
다짤, 다짤, 뒷라인 다짤,
나이스.
한, 한번,
뒷라인 다짤.
나이스.
란짜, 란짜.
메카까지 파.
이거 상대 뻥까지 뺐어요.
어, 너무 아파.
오케이, 나이스. 컴온, 컴온.
네, 이거 볼륨업 맡겨주세요, 루시님.
오케이, 오케이. 콜, 콜 해주세요.
네, 뻥하고 같이 주세요.
자, 공파밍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수면 빠졌어.
줄래요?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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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안 보여.
아니, 저, 아, 힐 밴이다.
어, 조졌는데, 이거?
어, 야, 힐 밴이다. 나 주방 없어. 나 주방 오 초야. 빼야 돼.
왼쪽 힐백방이야, 다.
나이스. 나이스. 땡기실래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에요. 아나 피 따길이에요.
앞에 자리 잡아야 돼.
겨와만 좀 됐어.
어, 밀지 말지.
이 위에, 이 위에 타 있지 않나?
잡았다, 잡았다.
자리야, 자리까지만, 자리야까지만.
이 야타 있을걸? 야타 안 잡았어.
야타? 내가 보고 올게.
됐다, 됐다.
야타 못 잡았어.
야타.
야타 못 잡았어.
아, 잘,
어디 있을걸?
어, 야, 야타 안 보여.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서열 정리.
좋다. 좋다. <laughs> 나 게이지 파밍 좀 할게요.
저 망치 있어요?
오케이.
상대 초월 못 채웠을 것 같거든요. 바로 걸게요, 그냥.
오케이. 어, 우리 다 넣었어.
어, 잠깐만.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미친! 한 밀었거든? 나이스.
먹었어?
잘 먹었다. 이속이요?
타노스, 타노?
다놈, 다놈.
나이스긴 한데 왕의 길에서 완막할 거예요?
왼쪽, 왼쪽 다 있는데?
님들?
아, 그러네. <laughs> 예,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어, 야, 아나 피따길이다.
자리야 보러 갈게.
자리 필, 자리 컷.
살려줘.
어.
아나 피따길.
나이스.
어,
아, 거점에 루시,
아나 피따길.
미친 붕붕.
어.
아, 원막에서 이렇지 나.
어머, 나 방장 아니지? 야, 니가 방장이다?
아, 쉣.
지금 공개 아니야, 아까?
아, 우리 팀 아나 개 던지네?
공개인데?
어? 이걸 완막하게 해준다고?
강하지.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야, 네가 힐 한 방 안 주고, 어? 힐 밴 한 방 안 던졌으면 되는 건데.
안 돼.
아, 두 명은 에반데?
야, 일단, 일단, 니, 니 그거 해봐. 포즈 풀어봐.
한 칸 먹게 할까? 아니야. 아니, 밀쳐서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일단, 라운드를 빨리 끝냅시다.
호이.
어, 들어왔다.
가라.
아, 이거 루시우.
하바라, 니가.
한 대도 안 맞아.
야, 초월 쓰고 달려가는데?
뭐 이거 안 돼?
누구?
야, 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완막 오바지. GRAY.
아, 비트를 왜 써가지고.
야! 아, 아, 근데 뭔가 오더가 딱딱 돼가지고 편안하다. 아, 뭐야. 상대 똥꼬 있네? 나 이제 봤어.
방금 온 거 아니야?
어, 아, 진짜? 위더추도 왔는데? 그, 나, 나 힐 안 주던 그 아나. <laughs> 미친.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씨.
그 둘 다 방금 들어왔.
아, 진짜? 두, 둘이 나갔나?
그런 것 같은데?
와. 아, 현영이 <laughs> 들어왔는데?
아, 꺼지라 해, 제발.
야, 다 GRAY 팬클럽 아니냐?
아, 나 진짜 어제 개빡쳐가지고, 진짜. 웬만하면 게임 안 끄는데. <laughs> 아, 씨발.
파이팅.
방에 들어왔네.
그치.
화이팅!
그치.
아이팅.
화이팅!
주방 드릴게요.
방 빠졌다. 주방 이 초, 주방 이 초, 잠깐만.
힐 밴 빠.
그냥 풀었어, 그냥 풀었어, 그냥
우리 주방
아, 총갈.
풀었어.
없고.
아니 보자.
오른쪽 가 실?
우리 라인 갈렸다.
영화 화면을 말했다.
오른쪽.
어, 이거
오른쪽 갈게요.
오케이.
밀어봐, 자리 밀어봐, 자리 밀어봐.
어, 자리 다밈, 자리 다밈.
다 먹었어, 자리.
자리에 사방 빠진 거. 라인 구출 작전.
와, 미쳤다. 아, 아, 살려주세요.
자리 필.
피가, 피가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뭐 이렇게 끝낸다고? 자리.
둘기 안 비비고 어디 가냐?
거기. 최고의 플레이. 아, 나갔다.
바로 나갔네.
이가.
그 똥꼬.
아, 방이 터져버렸는데요?
오.